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틀 만에 영상을 올립니다. 평일에 공부를 하게 되니까 굉장히 무리를 하면서 하고 있는데요. 네, 어떻게든 3과목까지 끝냈습니다. 16일부터 보자. 한 16일 정도가 지났습니다. 시작한 지가 지금 동영상으로 보면은 한 19개 정도 했습니다. 16일 동안 19개 정도 했다. 뭐 공부한 날은 한 5일 정도밖에 안 되지만 일단은 진도는 하루에 한 강 이상씩은 빼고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시험 날짜가 뭐 7월 초로 정도 잡아놨으니까 이번 달은 지금 수요일부터 하면 4개 10일, 6월달 30일, 한 40일, 한 45일, 45일 정도 남았다. 아, 굉장히 빠듯합니다. 지금 이 정도로 가게 되면은 한번 보고 두 번 정도 보고 시험을 쳐야 된다. 현재 상황은 그렇습니다. 그렇지만 뒷심을 발휘해야 되겠죠. 일단은 자료는 굉장히 빵빵해지고 있습니다. 지금 공부를 하고 수업을 이렇게 들으면 다 이렇게 기계 8강, 7강, 8강 이렇게 다 캡처해서 넣고 있죠. 자료는 굉장히 빵빵해지고 있습니다. 이제는 뭐 작년에 노트 필기 한 5, 60% 한 거하고 얘랑 합치면 그냥 중요한 게 이제 딱 보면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만 한 번씩 적으면서 공부를 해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네, 일단 이번 시험이 무조건 곧 붙어야 되는데 어떻게든 붙여야죠. 네, 아무튼 너무 피곤합니다. 눈도 많이 피곤하고 그렇습니다. 네, 산업안전기사 공부하시는 분들 다들 힘내시고요. 저처럼 애 키우고 뭐 집안 살림 도와주고 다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힘들겠지만 그래도 힘내서 꼭 이번 시험에 붙기를 기원드립니다. 이번 시험 지금 이제 저는 3회를 준비하고 있는데, 네, 2회는 벌써, 2회는 이번 주도 치고 뭐 다음 주도 치고 그렇겠죠. 일단 3회 공부하시는 분들은 힘내서 꼭 붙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